느린공부 한발짝학습 연구소 나튜터공방. 곱셈 구구를 배우면서 구구단 외우기를 할 때 계속 어려워하고 헷갈려하고 틀린다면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아이도 힘들고 지칠 수밖에 없죠. 그럴 때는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좀 더 간단하게 구구단을 잘 외우도록 도와줄 방법을 찾아 나서게 되잖아요. 요즘엔 유튜브에 학습 관련 영상들도 많이 있어서 구구단을 입력하고 검색하기만 해도 관련 영상들이 어마어마하게 연이어서 나오죠. 그런 영상들 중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구구단송, 구구단 노래 영상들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쉽고 재미있게 기억할 수 있는 구구단송, 구구단 노래, 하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반전에 대해 이야기를 했었죠. 이번에는 구구단 외우지 마세요 또는 구구단 일 분 만에 외우는 꿀팁, 구구단의 숨은 규칙 나만 몰랐나? 이런 영상에서 말하는 구구단 외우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요. 실제로 구구단을 가르쳐보면 구구단은 의외로 여러 학생들이 자신감을 갖고 재미있게 공부하는 내용인데요. 왜냐하면 받아올림 덧셈, 받아내림 뺄셈을 공부할 때는 더했다가 뺐다가 또 더했다가 하는 계산 과정을 배우면서 아, 수학이 만만치 않구나 하는 것을 초등 이 학년이 되면서 조금씩 느끼기 시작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곱셈 구구에서는 구구단을 잘 외우기만 하면 계산이라고 할 것도 없이 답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문제들을 풀면 되기 때문에 의외로 재미있어 하거나 쉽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그리고 자기가 외워둔 구구단만 잘 이용하면 학습지 문제의 정답을 많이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곱셈 학습지만 하고 싶다는 학생도 있을 정도로 성취감이 올라가는 수학 단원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표만 보고 무조건 숫자로만 달달 외우려고 했거나 개념이나 원리도 모른 채 막 외우려고 했거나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그냥 외우려고 했다가 결국 자꾸 헷갈리는 구구단 외우기를 하고 있었던 달공이는 쉽게 포기해버리는 학생들도 종종 있어요. 다른 친구들이 더 쉬워하는 내용인데도 달공이는 계속 헷갈리고 틀리니까 더 빨리 포기해버리는 상황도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이런 학생들은 잘 안 외워진다는 이유로 구구단 외우기 복습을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러다가 결국은 포기하게 되면서 삼 학년, 사 학년이 될 때까지도 구구단을 숙달하지 못한 채 오 학년 때쯤 약분, 통분이 나오기 시작하면 완전 수포자가 되고 말죠. 이렇게 수포자가 되어버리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는 구구단 외우기가 잘 안 되나 싶은 바로 그때 좀 더 잘 가르쳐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여러 영상들을 찾아보게 되는데요.
특히 구구단을 일 분 만에 외운다는 꿀팁 영상이나 구구단 외우지 말라는 영상들이 눈길을 끌죠. 저도 달공이의 구구단 지도를 하면서 이런 영상들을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숨은 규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외우면 된다 하는 설명이 꽤 솔깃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냥 숫자를 더해가면서 외우는 것보다 더 쉬운 것 같은 느낌도 들었거든요. 맨 처음 구단 쉽게 외우기 영상을 보고 그 방법대로 달공이에게 가르쳐 주었는데요. 십의 자리는 일씩 차례차례 커지고 일의 자리는 거꾸로 차례차례 커지고 곱하는 수보다 십의 자리수가 일 작다는 것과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합하면 숫자 구가 된다는 것을 설명해 주었더니 달공이도 아주 신기해하면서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하지만 십의 자리는 일씩 차례차례 커지고 일의 자리는 거꾸로 차례차례 커진다는 규칙은 구단을 차례차례로 쓸 때 외에는 별로 유용하지는 않았어요. 곱하는 수보다 십의 자리수가 일 작다는 것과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합하면 구가 되는 숫자라는 것은 헷갈릴 때 조금 도움이 되긴 했지만 사실 구단은 다른 단에서 이미 외운 곱을 거꾸로만 해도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단이어서 곱셈의 원리를 알고 외우는 것보다 훨씬 더 쉽다거나 유용하다 하는 느낌으로 와닿지는 않았어요. 그냥 오, 그런 규칙이 있었어? 했던 정도? 실제로 문제를 풀 때 달공이는 구, 삼이 얼른 기억나지 않으면 꿀팁이라고 말한 영상에서 알려준 규칙을 생각하기보다는 반대곱인 삼, 구, 이십칠 하고 생각해서 문제를 더 잘 풀었거든요. 실제 구구단 숙달을 위해서는 개념과 원리를 충분히 이해한 후 중얼중얼 외우기 복습과 반대곱 떠올리기가 훨씬 문제 해결에 더 유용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도형을 그리면서 외우는 방법도 좀 재미있어 보여서 달공이에게 방법을 알려주고 외우도록 가르쳐봤는데요. 일단 도형 그림이 준비가 되어야 하는 게 좀 번거로웠고 도형으로 외우는 방법을 먼저 배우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어요. 써놓은 숫자를 표시해서 봐가면서 외워서인지 숫자 없이 외울 때는 어차피 같은 수 더해가기를 하면서 외우는 것을 연습해야 했거든요. 또 인상적이었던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요. 직사각형을 떠올리는 방법으로 외우는 방법도 달공이에게 가르쳐 보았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은 실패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열심히 설명해 주었는데도 곱셈을 하는데 왜 십을 만들었다가 빼주고 왜 오로 생각해서 십 묶음으로 세는지 달공이가 전혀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엄청 신기하고 쉽게 보여서 가르쳐 준 건데 달공이가 너무 못 알아들어서 혹시나 하고 일반 학생들에게 구구단을 알려줄 때 이 방법으로 설명해주고 곱 찾기를 가르쳐 봤는데요. 수감각이 있는 아이들은 너무 재밌어하고 답도 잘 찾더라고요. 이 방법은 어느 정도 수 감각이 있고 수학적 사고력이 있는 그런 학생들에게 통하는 방법 같았어요. 나튜터는 기본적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기 좋아하고 자기가 기억한 것을 말하기 좋아하고 수에서 보이는 재미있는 규칙을 찾는 것을 좋아하는 수 감각이 있는 학생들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느린 학습자인 달공이들의 학습에 항상 관심이 있잖아요. 실제로 구구단을 떼지 못한 채 사 학년, 오 학년이 된 달공이를 지도하면서 더 쉽다고 하는 여러 방법들을 시도해 보았었는데요. 달공이 가르칠 때는 크게 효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찾은 나튜터의 달공이를 위한 곱셈 구구 구구단 가르치기 가장 유용했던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구구단을 떼지 못한 고학년 달공이들의 구구단을 지도할 때는 가장 먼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첫째, 받아올림 덧셈을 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하기. 둘째, 같은 수만큼 띄어세기를 바르게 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하기. 셋째, 묶음이 늘어날 때마다 몇씩 커지는지를 확인하고 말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몇씩 몇 묶음을 곱셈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맞게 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하기. 이 네 가지를 먼저 확인해 본 다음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이것부터 먼저 다시 가르쳐주고 구구단을 시작해야 하는 거죠. 여기까지 잘 하는 것을 모두 확인했다면 이제 구구단 외우기를 시작하면 돼요. 가장 먼저 외울 단은 일 단이었죠. 이때도 무턱대고 구구단 표부터 보고 외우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일씩 차례차례 아홉 묶음 만들어 놓기. 한 묶음이 늘어날 때마다 몇씩 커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묶어서 세어보기. 묶어서 세어보면서 일 단 곱셈 써보기. 일 단 곱셈 표에서 곱이 일씩 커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기. 완성된 일 단 곱셈표를 보면서 중얼중얼 읽어보고 말하기. 중얼중얼 말하기에 점점 속도 붙이기. 중얼중얼 말하기가 익숙해졌으면 보지 않고 외워보기. 이 과정으로 구구단 한 단씩을 외워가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할 수 있는 비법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일 단은 달공이도 아주 쉽게 금세 외우는 단이기 때문에 이 일 단으로 반대곱 외우기를 연습해 보는 거예요.
반대곱 외우기가 뭐냐면 일 단을 외울 때는 일, 일은 일, 일, 이는 이, 일, 삼은 삼, 일, 사는 사, 일, 오는 오, 일, 육은 육, 일, 칠은 칠, 일, 팔은 팔, 일, 구는 구 하고 금방 외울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거꾸로 말해보는 거예요. 일, 일은 일, 이, 일은 이, 삼, 일은 삼, 사, 일은 사. 이때도 반대곱도 같은 값이라는 것을 그림으로 묶어세기나 블록 놓아보기로 반드시 확인한 다음에 하는 것이 좋아요. 달공이를 가르칠 때는 항상 직접 해보거나 확인하면서 이해한 다음 그것을 적용해서 학습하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주 쉬운 일 단으로 반대곱으로 말하는 연습을 해보고 나면 반대곱 말하기가 어떻게 하는 건지 달공이도 방법을 알게 된답니다. 원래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반대곱의 값이 같다라는 것을 구구단을 다 배운 다음에 확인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처음부터 반대곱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곱셈 구구를 반대로도 외워보게 하는 것이 바로 나튜터의 꿀팁이랍니다. 그런데 꿀팁이라고 하기에는 일 단 하나를 외우는데 일 단 그대로 외우기와 반대곱으로 외우는 방법까지 배워서 반대곱까지 외우도록 하다 보면 일 단 하나를 외우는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사실 그냥 외우는 것보다 반대곱까지 확인하면서 외우려면 한 단을 마스터하는데 훨씬 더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지만 점점 더 많은 단을 외우다 보면 나중에 외우게 되는 큰 수의 단들을 오히려 훨씬 더 쉽게 외울 수 있답니다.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숫자 순서대로 구구단을 외운 아이들은 특히 육 단, 칠 단, 팔 단 큰 수의 단이 될 때 구구단 외우기를 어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한 번에 커지는 숫자가 크다 보니까 띄어세기를 할 때 천천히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반대곱까지 시간을 들여서 배운 달공이는 육 단을 외울 때쯤에는 육, 오까지는 벌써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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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육, 구 부분만 곱셈구구 원리로 커지는 숫자를 생각하면서 외워주면 되기 때문에 숫자가 커질수록 달공이에게는 시간이 더 적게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바로 꿀팁이라는 겁니다. 구구단을 외우는 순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달공이는 무조건 쉬운 것부터. 그래서 일 단, 그 다음은 이 단이 아니라 커지는 규칙이 한눈에 보이는 오 단, 이렇게 달공이가 더 쉽게 외울 수 있는 단부터 차례차례 외울 수 있도록 가르쳐주면 돼요. 이렇게 가르치면 처음에는 그냥 구구단을 외우도록 가르쳐주는 것보다 시간이 두 배로 더 많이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공부한 결과는 보통 아이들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육 단, 칠 단, 팔 단 외우기 단계에 들어갔을 때 엄청난 빛을 발하는 꿀팁이랍니다. 이미 반대곱으로 외웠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육 단, 칠 단, 팔 단으로 갈수록 새롭게 외워야 하는 부분이 훨씬 더 적어지기 때문이죠. 육 단, 칠 단, 팔 단 외우기가 정말 빠르게 완성되거든요. 한발짝 수학 학습지를 이용해서 각 단을 외울 때마다 차례차례 외우기와 반대곱으로 외우기를 꾸준히 해준다면 달공이 스스로도 얼른 떠오르지 않는 곱셈의 곱을 생각할 때 반대곱으로 빨리 찾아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답니다. 결과적으로 앞부분에서 외우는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려서 더 어렵게 가르치는 방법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 수 있지만 쉬운 수를 외울 때 시간을 많이 들여서 구구단을 제대로 외울 수 있도록 해주어서 금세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수가 점점 커져서 어려워질 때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곱 외우기를 한 달공이는 랜덤으로 나오는 곱셈 문제의 알맞은 답을 찾아 쓰는 것도 훨씬 더 수월하게 해내게 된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꼭 하고 싶었던 마지막 이야기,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구구단 무조건 달달달달 자동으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외워야 해요. 언제 어디서나 중얼중얼 구구단 외우기로 중얼중얼 차례차례 구구단을 외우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여러 랜덤 곱셈 문제 풀기까지 많이 많이 반복해주고 놀이를 활용한 재미있는 복습도 꾸준히 해주면서 주어진 곱셈의 답을 한 번에 자동으로 말할 수 있는 단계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정말 정말 많이 많이 꼭 잘 외워야 해요. 구구단을 정말 제대로 잘 외워야 나중에 절대 수포자가 되지 않는답니다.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느린 학습자로 지금 구구단 외우기를 다시 배워야 하는 달공이를 가르치게 되셨다면 이 방법 저 방법 방황하지 마시고 나튜터가 말씀드린 과정으로 개념과 원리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르쳐 보세요. 달공이의 구구단 자신감이 확 올라가는 모습을 반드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